안녕하세요. 부동산 소개해준 남자 고덕바라기 정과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민간 사전청약단지인 에이 오십 블럭 모아미래도의 공고문을 구독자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같이 올라온 이십육 블럭 공고문도 올려드렸으니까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한번 같이 봐주세요. 오십 블럭은 민간 사전청약단지이기 때문에 공공청약인 이십육 블럭과는 다르게 청약홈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청약홈의 사전청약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공고문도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고덕은 전국 청약이 가능한 지역이며 분양가 상한제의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공급 기준은 이십육 블럭과 마찬가지로 평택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하는 인원에게 일반 공급 세대수의 삼십 퍼센트, 경기도에 육 개월 이상 거주하는 분에게 이십 퍼센트, 전국으로 오십 퍼센트의 물량을 공급하게 되는데, 평택시에서 낙첨된 분은 경기도에서, 경기도에서 낙첨된 평택과 경기도 분들은 전국 물량에서 다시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한 해당 주택 건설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경우에는 거주기간을 충족하지 않더라도 해당 지역 거주자로 신청이 가능한데, 거주 요건을 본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평택시 일 년, 경기도 육 개월을 충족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리는데, 일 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일 순위에 넣으실 수 있지만 가점제 청약은 불가능하니까 잘 생각하셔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전 당첨으로 재당첨 제한기간에 걸려 있다면 사전청약에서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다음으로 각 공급 대상별 입주자 저축 및 자산소득 요건을 보겠습니다. 기관 다자녀 신혼은 육 개월 육 회 이상 납입, 노부모 생초 일반은 이십사 개월 이상 납입이 필요합니다. 자산과 소득 요건은 신혼과 생초에 적용이 되며 노부모, 생초, 일반은 세대주 요건이 적용되니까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청약 일정과 공급 내역 그리고 예상 분양 금액을 살펴보겠습니다. 특공은 사월 팔일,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십일 일, 이 순위는 십이 일에 신청하실 수 있으며 당첨자 발표는 사월 십팔 일에 나오게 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 모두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꼭이요. 해당 청약 공급 내역은 팔십사 에이 타입, 비 타입, 구십구 타입 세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번 청약에서 총 육백사십이 세대 중 오백칠십팔 세대를 공급합니다. 본 청약 시기는 이십사 년 오월이며 입주 시기는 이십오 년 삼월에 예정되어 있고 사전 청약으로부터 삼 년 후에 입주하실 수 있는 단지니까 자금 계획 잘 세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공급 타입별 금액은 팔십사 에이 타입 이백삼십육 세대 약 오억, 팔십사 비 타입은 백삼십 세대 약 사억 팔천, 구십구 타입은 이백십이 세대 약 오억 칠천입니다.
A타입과 구구 타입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판상형 타입이며 B타입은 거실 양창이 매력적인 타워형입니다. 청약 예치금은 특공과 일반 모두 같으니까 이 표를 한번 봐주세요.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예상 점수는 이전과 비슷한 육십 점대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팔십오 이하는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삼십 퍼센트, 추첨제 칠십 퍼센트입니다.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주택인 분들은 팔 호 추가를 집어드셔서 추첨제 칠십 퍼센트를 노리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특공을 넣으시는 분들도 비율과 넣을 수 있는 공급 유형 잘 분석하셔서 넣으시길 바랍니다. 분석하기 힘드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오케이부동산 단톡방 혹은 전화로 문의를 주신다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톡방 참여 코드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